门坏掉了，没有办法带你们出门。
경찰 부르라네, 경찰.
会有你们的信用卡 里面过。
우리는 저녁을 먹기 위해 가볍게 우버를 불렀다. 차가 도착했고 자연스럽게 차에 올라탔다.
이거 부르고 비아 신용카드.
일행 중 한 명이 자동문이 닫히는 타이밍에 무심코 손을 살짝 밀어주었다.
拉开门拉坏掉，那麻烦你们下车吧。
그런데 그 순간 운전기사가 번역기를 들고 말한다.
그냥 내리라고?
麻烦你们先下车吧，我要处理车子，车坏掉了，
문이 고장났습니다. 수리비 주세요. 순간 우리 모두 어리둥절.
车门没有关起来，没有办法开动。
문은 잘 닫혔고 아무 이상도 없어 보이는데 돈을 요구하다니 이게 무슨 상황인가.
车子没有关起来，没有办法开动。
나는 참다 못해 소리쳤다. 경찰 불러, 경찰!
车 门没有办法关起来，没有办法开 动。
그러자 그는 아무 말 없이 문을 다시 열고 닫고는 아무 일 없었던 듯 그대로 출발해버렸다.
그러면은 신용카드로 해?
도대체 이 사람 뭐지?
이야기했잖아요. 여기서 돈 빠진다는 거예요?
대만 사람들 대부분은 정말 친절하고 따뜻했는데
그래서 아, 그 돈이 빠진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.
얼마인지 모르잖아.
이 사람 하나 때문에 괜한 이미지가 상처입었다.
자, 우리가 문을 망가뜨렸다는 게 상식적인 이야기입니까?